135페이지 2번 한 줄로 요약하면?
논쟁을 피하는 방법. 증오는 증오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랑에 의해 끝나되 공감의 욕구만이 오해를 피할 수 있는 길이다.
내용 요약한 거 1번.
오해를 끝내는 방법은 논쟁에 의해서가 아니라 공감의 욕구에 의해서다. 증오가 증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에 의해 끝나는 것처럼 말이다.
아, 어려운 말이에요. 그쵸? 2번.
누군가의 부정적인 말에 대해서도 논쟁으로 반박하지 말고 공감을 표하는 게 판매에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3번.
상대방을 공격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게 낫다.
대체요, 무슨 얘기인지? 자, never A but B는
A 말고
A 말고 B이다 이런 말이야. Argument.
논쟁.
Sympathetic desire.
독성적인 욕망.
공감적인 욕구. 공감 욕구, 공감 욕구. 그 sym이라고 하는 말이 동시를 얘기하는 동시.
분실이요?
동시, 동시에.
동시.
동시. Pathos라고 하는 게 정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정신 상태를 동시에 같이 갖고 있는 거야. 그게 바로 공감이에요. Hatred는
증오심.
Negative, positive, get upset는
부정적. 긍정. 화내다.
Talk back은 그렇죠.
말대답하다.
핸들.
뭐뭐 아 다루다.
그렇지. Would rather.
뭐뭐 선하겠다.
뭐뭐하게 더 낫다 이런 얘기지. 뭐뭐하게 더 낫다. Instead of는
대신.
뭐뭐 대신에. 자, 가주어, 진주어 나왔지요. 이 be동사 뒤 형용사 나올 때는 거의 대부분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It is important to remember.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coughs> 명사절 또 나왔네요. 자, to remember, 기억하다 그랬는데 당연히 뒤에 뭐가 나와? 뭐를 기억하다가 나오는 거지요. 을이나 를 자리 목적어 자리라고 그랬지? 그 자리에 완전한 문장 나왔지요? 명사절이지요? 그 명사절 이어준 연결사 that 이하가 나온 거지요. 따라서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병렬 구조 보겠습니다. Is never ended by an argument. 논쟁에 의해서는 결코 끝나지 않고 by an sympathetic desire. 공감의 욕구에 의해서. Not A but B. A에 의해서가 아니라 B에 의해서 이런 말이지. 논쟁에 의해서가 아니라 공감의 욕망의 공감의 욕구에 의해서 끝난다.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죠. 공감의 욕구에 의해서 끝난다.
But이 등위 접속사인데 앞에 by 플러스 명사, 뒤에 by 플러스 명사가 병렬로 쓰였다 그런 얘기. 2번 Never ended by hatred but by love. 여기도 but 앞에 by 플러스 명사, by 플러스 명사. 이게 병렬로 쓰인 거지. 뒤에 나오는 by가 빠지면 안 된다 이겁니다. 여기도 증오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랑에 의해서 끝난다 이런 말이고요. 3번에는 got off that subject, 그 주제를 벗어나서 got off, concentrated on 얘가 병렬로 쓰인 거지. 어디 어디에 집중해라 이런 말입니다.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유도부사 해석하지 않는다고 그랬지요? 비동사는 무조건 있더라고 해석하고 비동사 뒤에가 주어고 수의 일치 주의해라 그랬지요? There was no room for argument. 논쟁을 위한 여지가 없다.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지요? He was selling. 그는 팔고 있었어요. 뭐를? 안 나왔지, 목적어가. GM 자동차를 팔고 있었지요. 뒤에 문장이 목적 없다는 얘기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는 얘기지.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본문 들어와서 보니까 It is important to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해? Misunderstanding is never ended. 오해는 절대 논쟁에 의해서 끝나지 않는다. But by a sympathetic desire to see the other person's view. 다른 사람의 견해를 보려고 하는 공감의 욕구에 의해서만 끝날 수 있다. 오해가. 이거를 기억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쉽지가 않지요.
네.
그렇죠? 어떤 남편이 당신 오늘 늦게 왔어. 너 회사에서 바빴어. 남편이 오다가 어떤 남자하고 자기 부인이 술 먹고 있는 거 봤거든? 어? 그 오해잖아, 이거. 사실 거래처 사람 만나가지고 비즈니스 하는 여성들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어쨌든 한 번 본 게 아니라 몇 번 봤다고 쳐.
어,
그러면 아무리 일 때문이라고 하지만 밤에 10시 넘어서 들어오고, 어? 돈 좀 번다는 핑계 갖고. 굉장히 오해하기 쉽죠. 그럼 싸우기 쉽잖아. 어? 아, 내가 뭐 그 남자 좋아한다고? 말도 안 되는 병신같이 막 이렇게 싸울 수 있잖아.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거야, 병신아. 비즈니스 하는데 지랄하지 마. 막 이럴 거 아니야, 어떤 부인들은. 그럼 남편이 때려쳐. 그러면 내가 버는 만큼 당신 벌어다 줄 거야? 안 될 수 있잖아. 이게 아주 아주 어려워요. 그렇다고 그래서 아, 당신 비즈니스 하는 동안 고생 많다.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비즈니스 잘 되려면 12시 괜찮으니까 상대방 충분히 먹이고 공감하고 그러고 들어와. 남편이 그렇게 하기 쉽냐고. 어려워요, 그것도. 참 그런 상황이 안 생기면서 같이 잘 벌면 되게 좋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떤 오해라고 하는 것은 막 논쟁하고 그래갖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거지. 아, 네가 불가피하게 그럴 만한 게 있겠구나. 이걸 이해하려고 하는 욕구가 있어야지 해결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Buddha said, 부처님 말씀하신 것처럼 hatred is never ended by hatred but by love. 증오는 증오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랑에 의해서 끝납니다. Here is an example. 여기 한 가지 예가 있는데요. 팻 더피라고 하는 사람이 제너럴 모터스의 자동차를 파는 사람이었어요. If a buyer made a negative remark about the car he was selling. 네, 만약에 어떤 바이어가 부정적인, 거기 2번에 positive가 아니라 negative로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어떤 물건 살려는 사람이, 자동차를 살려는 사람이 자기가 팔고 있는 자동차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면 어? 이 패트라고 하는 사람이 뭐 했냐면 get upset at the customer, 그 고객한테 화를 냈어. 그리고 he would talk back to the customer, 그가 고객에게 대꾸하면서 win lots of argument, 많은 논쟁에서 이겼어요. 그러나 he didn't sell many cars, 자동차를 많이 팔지는 못했다 이것이. 자, 봐봐. 내가 제너럴 모터스라고 하는 자동차를 파는 판매사원이야. 그래서 손님, 저희 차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그 손님이 아이 제너럴 모터스 그 차, 아이 그 차 서비스도 잘 안 해주고 뭐 어? 회장도 어떻고 막 그러면 아이 잘 못해준 게 아니고요. 사실 그 차는 그 차 소유주가 잘못했던 거거든요. 소문이 잘못 난 거예요. 이렇게 막 우겨. 그럼 상대방은 당신 말이 맞네. 근데 재수 없어. 안 사, 네 차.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팔고 있는 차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한테 말대꾸를 하면서 결국 그 사람하고의 논쟁에서 이기긴 했다 이거야. 그 차를 많이 팔지 못했다는 거야. 됐어요? 자, finally 마침내 he learned, 그가 배웠어. 뭐를? To handle the customers, 고객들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를 배워가지고 here's how 배웠고 바로 여기 이 방법이 여기 있다 이거죠. 자, 그럼 배운 내용이 뭐냐? 만약에 어떤 고객이 말해요. 이 GM 차가 안 좋아 이렇게 말하면 그리고 I would rather buy a Ford car. 나는 포드사 자동차를 살 거야 이렇게 말하면 이 팻이 그다음부터 어떻게 했냐면 instead of arguing.
논쟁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 말하는 거지. Ford cars are good and it is a fine company. 어이, 포드사도요. 포드 자동차도 괜찮아요. 그 회사도 훌륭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네.
그럼 상대방이 마음에 싸우려는 준비를 해? 아니면 마음이 풀어져?
풀어지죠.
마음 풀어지는 거야. 이것이 그 고객을 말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어이, 말문이 막히네, 이 사람. 이거지, 그치?
네.
자, 봐봐. 전자 매장에 갔는데 여기는 삼성이고 여기는 LG가 있어. 근데 삼성에 가서 보니까 어떤 고객이 왔는데 아, 이거 LG 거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무슨 말씀이세요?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아, LG 것도 좋죠. 아, 옆에 있으니까 이따 한번 가서 보세요. 근데 저희 것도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상대방이 LG게 좋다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틀렸다라고 말다툼을 하면 절대 그 사람을 내 고객으로 못 만드는 거지.
네.
그 사람의 생각도 인정해주고 그래서 경계심을 풀게 하고 우리 제품은 이런 면이 있습니다 라고 소개를 시켜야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포드 자동차도 좋고요. 또 그 회사 훌륭한 회사입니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고객은 말문을 잃게 되고요. There was no room for argument. 논쟁의 여지가 없다는 거야. 그치? 싸울 일이 없는 거지. 자, 이제는 instead of wasting time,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에 arguing that about Ford cars, 포드 자동차에 대해서 말다툼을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에 이 패트라고 하는 세일즈맨이 got off that subject. 포드 자동차가 좋으냐, GM 자동차가 좋으냐는 그 주제에서 got off, 벗어나가지고 concentrated on the GM cars he was selling. 그가 팔고 있는 GM 자동차에 집중할 수가 있었다 이거죠. <coughs> 포드 자동차도 좋은데요. 그 회사 괜찮은 회사입니다. 저희도 알아요. 근데 저희 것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한번 좀 들어보실래요? 그러면 뭐 그 사람 입장에서 볼 때 기분 나쁠 건 없는 거지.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배가 많이 고픈 모양이고
맞아요.
열심히 열심히 챙기고 있네요. 자, 내일이고 모레고 선생님이 어떻게 보강을 할지도 모릅니다.
내일이요?
내일이도 모르든가 네, 시간 되는 대로 빨리빨리 해야 되지.